지금 열 시 반 정도 됐고 이제 꽃시장에 가려고 합니다. 에스컬레이터에서 꽃향기가 나요. 너무 예쁘다 진짜. 와우. 이거 저 이건 어떻게 해요? 한 단에? 만 원이요? 음.
어서 오세요.
이건 어떻게 해요?
이거 오늘 그냥 만 원짜리 팔천 원만 줘요.
네. 어, 진짜요?
예, 진짜. 이거 나밖에 없는 거예요.
<laughs>
그리고 시장에는 없어요. 이 색깔 이거.
아, 네네. 일단 이렇게 생긴 풀을, 풀을 <laughs> 사왔어요. 냉이초가 한 단에 오천 원이었는데 오천 원을 주고 사기에는 너무 제가 많이 쓸 게 아니라서 좀 아까워가지고 이게 한 단에 삼천 원이라고 하셔가지고 냉큼 집어왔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연보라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라벤더색. 한 단에 팔천 원에 조금 더 상태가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보니까 스토크가 많더라고요. 제가 이미 라벤더색 꽃을 샀기 때문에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섞어주려고 약간 좀 초여름 느낌 내고 싶어서 이런 라벤더 계열, 화이트 계열로 이렇게 구입해봤습니다. 이렇게 잠깐 여기다가 잠깐 물에다 잠깐 담궈 놓고 가려나.
오, 너무 맛있게 생겼어. 아이고, 아이고 허리야. 쭉 돌려볼까요? 죽여주기. 우와, 이거 예쁘다. 오, 예뻐. 오, 이거 예쁘네, 진짜. 와, 너무 예뻐, 이거. 음, 너무 예쁘다. 진짜. 이게 화병이 생각보다 진짜 예쁘네요. 꽃병은 지금 아직 그 그린 작업을 안 하긴 했는데 이 리시안셔스를 주변에 두르고 스토크를 가운데 쪽에 꽂았거든요.
어, 예쁘다. 너무 예쁘죠? 작은 것도 되게 예뻐요.